안녕하세요. 리즈모 모발이식 센터 원장 하창호입니다. 일단 제 대답은 긴장을 합니다. 예, 요즘에도 수술할 때 긴장을 좀 하고요. 이유가 예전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초보 시절에는, 모발이식 초보 시절에는 그 이유가 수술을 다 못 끝낼 것 같다는 그런 긴장, 아니면 정말 어려운 케이스의 수술을 했을 때 뭐 옷이 흠뻑 젖을 정도로 굉장히 땀을 많이 흘리면서 이제 수술을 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에 하는 긴장은 음, 이제 그런 거죠. 저희 병원에 이제 오시는 뭐 고객분들은 사실 대한민국에 뭐 절개든 비절개든 병원들이 너무 많잖아요. 그 중에서 이제 저희 병원을 선택해 주신 거니까 우리나라의 뭐 top 원, 투, 쓰리 안에 드는 그 병원들보다 더 결과를 잘 내야 된다, 좋게 내야 된다는 그런 이제 부담감 아닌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긴장을 하고 있고, 그 긴장을 뭐 사실은 즐기고 있습니다. 네. 어, 제 또 영업 비밀인데 저는 수술을 하기 전에 항상 하는 게 있어요. 이제 그게 뭐냐면 바로 커피를 마시는 거예요. 이제 그 이유가 제가 하는 수술법 자체가 이제 디엔아이 슬릿이라고 해서 채취하고 슬릿 내고 이식하는 것까지 제가 직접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참여하는 수술법이라서 좀 육체적으로 체력적으로 조금 힘든 수술법이에요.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 처음에 그 수술을 시작할 때 그 텐션을 끝날 때까지 유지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수술 잘 하려고 아침에 일부러라도 커피를 항상 한잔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제 나름 영업 비밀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